안녕하세요. 김태현의 잘 먹고 잘 살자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 아침 여덟 시입니다. 오늘은 친구들하고 봉사활동을 한 번 더 가기로 했습니다. 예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일회성이 아니라 자주자주 좀 가고 싶었는데 시간도 안 맞고 해서 못 가다가 시간을 맞춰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일요일 아침에 늦잠도 자고 싶은데 그래도 또 오랜만에 봉사 가는 거라서 기대가 되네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이제 시키는 거 해서 도울 수 있는 부분들 도와주고 가겠습니다.
야, 내정아 귀여워.
어, 봉사 준비 완료.
몇 분이서 오셨죠?
세 명요.
아, 예, 밥 주시면 되거든요.
아, 여기 밥 다 주면 되나요?
네, 처음 와보셨나요?
아니, 아니요. 몇 번 왔어요.
아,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.
네.
밥 주시고 이따가 산책 도와주는 사람들 오면은 산책 좀 하다 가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여기다가 제가 사료를 올려드릴게요.
네. 네.
밥을 너무 많이는 주지 마시고요. 한 사분의 삼 이상 정도 주시면 돼요.
네. 음.
그리고 아마 한쪽 라인은 이거 하나로 될 텐데 모자라진 않지만 혹시 모자라시면 여기 가져가시면 되고, 여기 주시고 가져와서 여기다 또 주시면 돼요.
네. 아, 네. 네.
그리고 한 분은 이거 가져가지고 혹시 애들이 똥 싸면 이걸로 치우시면 돼요.
어, 일단 가자, 더 가자. 형, 형, 형 큰네. 아, 맞, 맞다, 맞다. 응? 응? 자, 밥 물어. 밥 물어. 물을 받아서 하나씩. 응? 아니야. 아이야, 아이야, 아이야. 기다려, 기다려.
물 줄게, 기다려.
떨어뜨린다. 으아이. 너무 적나?
어, 이거 근데 그거는 좀 많이 받으면 되겠다. 이건 좀 너무 작은데. 야, 항상 문 닫아야 된대.
무거워. 무거워, 무거워.
간다.
어야! 어, 이거 빡세다.
아, 야. 네. 어우.
무겁지, 이거 삼성 이거는.
남자애가.
남자 지랄하네, 씨발.
<laughs> 자, 물 드세요. 어. 진이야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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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아이. 응?
뭐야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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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유, 좋아요. 아이, 좋아요, 좋아요. 다른 친구들도 물 주고 올게. 보자, 비켜봐.
비키죠? 아야.
아.
비키죠? 비켜주세요. 일로 오세요.
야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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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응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이. 이거 잡아. 오. 야. 자, 물 드세요. 물 드세요.
얘네는 왜 이래, 얌전하나?
어, 야들 엠비티아이 아이인갑다.
아, 귀여워. 작은 애들이야.
아유. 아따, 너도 귀엽게 생겼네. 야, 저거 줘. 저거, 저거. 똥, 똥 치우는 거.
아, 야, 들어가자.
갈 수 있나?
아,
어, 베스트 드라이버. 어자, 어자 무거워.
이 이인 일 개조 하니까 빨리 하네. 응?
저는 한
아휴. 응? 응? 어이, 어이. 밥 먹어, 밥 먹어, 밥 먹어. 응? 아휴. 응? 아유, 아휴. 야, 밥 먹어. 눈 봐라, 와. 억수로 순하게 생겼네. 물 먹어. 다른 친구들도 밥 주고 올게. 알았지?
갔나? 아니, 갔.
아이. 야, 니 갈수록 물을 조금 준다?
아니, 무거워. 손가락 너무 아파. 손가락이 너무 아파. 아니, 안 무겁겠냐고 했는데.
물을 먹을 만채로 줘야지.
그러고 싶다, 나도.
저, 저번에 산책 봉사 이후 오늘 밥 주는 거 해보니까 어떤데?
아, 나쁘지 않은데. 어때? 뭐가 힘들어, 더? 산책이 더 힘들어. 진짜?
자, 요거 하나씩 갖고 계시고 이제 산책을 저랑 같이 나갈 거예요.
네.
잠시만요. 들어가시면 돼요.
아.
일로와. 일로와. 야.
와사비가 사람한테는 괜찮은데 다른 친구들한테는 좀, 네, 안 좋거든요, 사이가.
아, 네네. 네, 네.
그래서 네.
산책 가자. 오늘 일요일인데도 많은 봉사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다 같이 산책하고 있습니다. 강아지들한테도 그렇고 봉사자분들한테도 그렇고 이 순간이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또 추억 무새기 때문에 각자 자기들만의 속도로 걷고 뛰고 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한번 뛸까? 뛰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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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 뛰 뛰 뛰 뛰 뛰 뛰 뛰. 오늘 봉사 오신 모든 분들 복 받으세요. 모잘잘 하세요. 가자. 아유, 수고했어. 아, 수고했어. 보자, 일로와. 가자. 오씨. 엉크, 가고 싶어? 형은 좀 쉬고 싶은데. 어? 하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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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에이에스엠알. 아, 이제 산책 가볼까?
뭐?
<laughs> 다 했나?
저는 오늘 이제 약 두 시간 정도 봉사활동을 다 했습니다. 밥 주고 똥 치우고 산책 두 번 시키고, 어, 다행히도 많은 봉사자님들 오셔가지고 적당히 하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배가 고파가지고 밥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들 잘 먹고 잘 사세요. 모잘잘.